얘들아, 지금 그래프가 난리를 치고 있죠? 어? 아주 생쇼를 하고 있는데 이 그래프를 지금 또 합성까지 해놨는데 합성했을 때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만을 고르시오. 분명히 좌극한, 우극한을 판단해야 되는 문제일 거예요. 맞죠? 자, 좌우극한을 판단할 건데 일단 이거부터 봅시다. 자, G 안에다가 F의 영의 우극한과 G 안에다가 F의 영의 좌극한을 한번 비교해서 넣어서 이 값이 같은지를 비교할 겁니다. 자, F의 영의 좌, 우극한이면 내가 어떻게 화살표를 그려야 돼? 이렇게 그려야 되죠? 맞아? 맞아, 아니야? 그럼 이 값은 뭐라고 적으면 돼요? 뭐라고 쓰면 돼요? 영이라고 쓰면 돼요. 그쵸? 맞습니까? 영을 향해 다가오잖아. 맞죠? 그리고 얘는 뭐라고 써야 돼요? 얘는 이렇게 다가오는, 똑같이 영을 향해 다가오긴 하죠. 하지만 영보다 높은 놈에서 영도를 향해 내려오고 있죠. 따라서 얘는 영의 우극한이라고 서로 다르게 적어줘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얘는 지 제로고요. 얘는 G의, G의 영의 우극한이야. 지 제로는 얼마입니까? 마일입니다. 그죠? 지 제로는 마일 여기 찍혀 있잖아. 그지? G의 영의 우극한은 이렇게 다가오기 때문에 얘는 영이에요.
달라요.
값이 다르죠?
네.
따라서 좌우극한 값이 달라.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하나씩 비교를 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진아, 이거 오케이? 응. 이 번 보세요. 아, 이거 좀 지루한데? 어. 자, 살짝 빠르게. 얘들아, 여기다가 일의, 일의 우극한과 좌극한을 넣을 건데 일의 우좌극한을 넣으면 어차피 이렇게 이렇게 달려오는 거 아니냐? 똑같이 제로 아니야? 이 값은? 그지? 그럼 값이 같을 수밖에 없잖아. 지 제로는 똑같이 마일이니까. 얘는 극한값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디귿 봅시다. 디귿이 문제의 하이라이트인데 얘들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지금 x가 일을 향해 달리면 얘는 영을 향해 달려오죠? 그지? 맞잖아.
네.
그런데 어쨌거나 이 그러니까 x가 일의 우극한일 때와 좌극한일 때는 결국 얘가 영의 우극한 좌극한일 때가 두, 두 경우가 그냥 있는 거예요.
네.
엄밀히 생각을 하면 x가 영의 우극한일 때는 얘는 영의 어, 아, x가 일의 우극한일 때는 얘는 영의 좌극한, x가 일의 좌극한일 때는 얘는 영의 우극한이겠지만 굳이 그걸 엄밀하게 볼 필요 자체가 없어요.
좌극.
어차피 나는 뭐예요? 그냥 이 두 개의 값을 여기다 넣었을 때 두 값이 같기만 하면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얘가 영의 좌극한 우극한일 때 이 g의 영의 좌극한 우극한 값이 뭐예요? 한 놈은 이렇게 오고 한 놈은 이렇게 오죠.
네. 달라요. 네.
맞아요? 이렇게 올 때는 일의 좌극한이고 이렇게 올 때는 영의 좌극한이죠. 일보다 작은 놈에서 올라오고 영보다 작은 놈에서 올라오니까, 즉 나는 여기다 넣을 값이 뭐뭐다? 일의 좌, 일좌, 영좌. 그쵸? 그럼 일좌, 영좌인데 거기다 삼을 넣으면 사자, 삼자. 보여?
네.
삼을 더하면? 그지? 그럼 내가 비교할 두 개의 값은 F에다가 사자와 F에다가 삼자를 넣은 이 두 개의 값이 만약에 같으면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고 다르면 존재 안 하는 거죠.
네.
근데 식을 보세요. 삼자가 얼마예요? 영을 향해 다가가는 거 보이죠? 사자는 일을 향해 다가오는 거 보여요? 따라서 두 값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됩니까? 됐어. 좋아. 그럼 니은만 존재하는 거냐?
네.